여보, 여보, 안녕하세요. 골든클라우드 킹매거진 아서킹입니다. 우선 킹매거진을 구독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처음으로 조회수를 먹기 위해 그런 영상이 아닌 구독자분들을 위해 올리는 공지 영상으로 Q&A 형식으로 진행할 건데요. 질문을 받은 게 아니라 제가 알리고 싶은 것, 그리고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을 정리해서 만들어봤습니다. 질문 받으면 유튜브 찐따인 거 들킬까봐. 제가 이제 크리메이커라는 회사에 들어가게 돼서 많은 크리에이터 분들 교육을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힘쓰다 보니까 잠깐 영상이 늦어진 거, 사과드립니다. 앞으로 제 채널 구성을 위해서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항상 골든클라우드 아서킹 일 때도 있고 킹매거진 아서킹 일 때도 있는데요. 킹매거진은 채널 이름이고요. 그리고 골든클라우드는 유튜브 크루입니다. 그리고 우리 크루원들 채널은 이 제 채널 오른쪽에 추천 채널에 모두 있으니까 한 번씩 봐주시면, 네, 이게 아마 오늘 영상의 메인 질문이 아닐까 싶네요. 현재 제 채널은 게임 소식을 알려주는 게임 특종과 게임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보는 게임 톡톡으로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요. 몹시 부족한 컨텐츠성 부족으로 게임 특종 컨텐츠는 계속 지속되긴 하는데, 게임 톡톡 컨텐츠의 주기를 조금 줄이고 실험 컨텐츠, 즉 파일럿 컨텐츠 3개가 차례대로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모두 게임에 관련된 컨텐츠로 구성되어 있으며 반응이 좋은 컨텐츠는 주기를 잡고 계속해서 업로드, 반응이 좋지 않은 컨텐츠는 아쉽게도 탈락. 많은 피드백과 댓글 부탁드리고요. 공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앞으로 골든클라우드와 저 아서킹의 킹매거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빠잉!